들어라. 12월 하늘이 천복을 내리는 음력 생일 끝자리가 있다. 무당 선생님이 호명하셨으니 틀림없이 천복을 받는다. 이 사람들은 올해 내내 힘든 길을 버텨왔고 왜 이렇게까지 막히나 싶은 순간도 많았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해결된다. 12월 해가 지나기 전 하늘이 너희에게 복을 주신다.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댓글에 천복이라고 남겨라. 복은 부르는 사람에게만 붙고 준비한 사람에게만 머문다. 12월 무당이 직접 호명하는 천복받는 생일 끝자리는 바로 0357이다. 이 생일을 가진 사람들은 12월에 운의 물줄기가 완전히 뒤집힌다. 흩어지던 재물이 멈추고 끊겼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고 막힌 일들이 순식간에 열리며 삶 전체의 대운과 복이 따라붙는다. 하지만 경고한다. 천복은 그냥 오는 복이 아니다. 준비된 그릇에만 담기고 제대로 모셔야 오래 머문다. 그래서 반드시 복주머니에 금카드 부적을 넣어서 현관과 주방에 보관해야 한다. 금카드에 재물기운이 돈을 부르고 복주머니는 천복이 흩어지지 못하게 붙잡는다. 이 비방 하나로 12월의 천복이 너희 삶에 그대로 정착한다. 이 생일을 가진 사람들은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복주머니 비방을 시작해라. 하늘이 너희 인생을 새롭게 쓸 것이다.